공개합니다. New IPO again. 이것도 미국형님이 추천한다기보다는 계속 보고 있는 회사들.
제가 보고 있는다 사시면 안 됩니다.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Driven Brand Holding이 이제 지금 올라왔어요. 지금 가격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십칠, 팔 불 대 겁니다.
예. 예.
어, 저기 이제 net income이 조금 주, 어, 지금 마이너스인데, 아, 저것도 아이피오를 갔어요.
음. 음.
지금 여- 지난주인가? 며칠 안 됐죠.
음.
근데 지금도 아직도 괜찮아요. 그거 Driven 저 카 아, 저기 판매하고 뭐 이런 어, 비즈니스 하는 건데 저것도 좀 미래가 촉망될 가능성이 크, 큰데 아직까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음. 음.
지금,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근데 IPO 갔다.
예, 갔어요.
안정적으로 막 미친 듯이 올라가진 않고 좀 안정화돼 아니에요.
이게, 이게 뭐 호들갑 떠는 회사는 아니에요.
예, 기본적으로 revenue가 거의 칠백구십팔 밀리언 달러가 있습니다.
예.
작년에.
예.
그러니까 올해도 저거보다는 훨씬 더 클 거고 작년에 작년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two digit이 아니라 이십일 퍼센트 매출 성장이 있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저것도 잘 보시면은 어, 뭐, 뭐 거의 뭐 칠, 팔십 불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이 때냐?
음.
저는 말씀 못 드릴 수, 못 드립니다.
예.
여러분한테. 예. 그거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이밍은 여러분, 예.
저거를 안다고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예. 아니, 타이밍은 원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되죠? 네.
그거는. 예.
저는 절대 타이밍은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여러분한테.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
예.
<laughs> 신만 압니다, 오직.
예.
인간은 모릅니다.
그렇죠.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죠.
예.
내일은 신의 영역이라는 거.
네, 이런 식의 영향이라는 거.
그럼 나는 어, 어, 그래서 리스크를 낮춰서 분산 배치해야 된다는 거.
음, 음, 그렇습니다.
항상. Volkswagen Enterprise 스팩입니다.
폭스웨인, 이거는 SPAC? 예, 예.
아, 근데 blank check으로 했는데 biotech인데 telemedicine 쪽으로 또 들어올 것 같아요.
음.
Telemedicine.
어, 텔레닥 있었죠.
Teladoc도 있었죠. 예.
텔라닥. 예, 이게
당분간은 지금 보고만 있지 사면 안 됩니다.
저도 요즘에 저희가 이제 더밀크 닷컴에 어, 기사를 하나 올렸거든요.
어, 그랬어요?
그 telemedicine 원격 진료 관련 기사를 하나 올렸는데 그 기사를 참조하시면 좋은데 어, 왜 미국에서 어, telemedicine 원격 진료가 이, 이거 좀 붐을 일었던 게 어, 이제 정부 정책으로 아예 그냥 면제를 해줬던 거죠.
예.
그 insurance fee를.
네.
근데 그게 이제 언제까지 갈지 모르고 이제 지금 정, 그 정책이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tele, tele 원격 진료 주가나 회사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하여간 뭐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참조.
그런 거를, 그런 꿀티, 진짜 꿀 정보입니다.
예.
그런 거는.
예, 예.
그런 거는 진짜 꿀, 꿀 정보예요.
이게 사실 왜냐면
그러니까 그렇게, 예, 왜냐면은 미국의 insurance는 굉장히 비싸요. 만약 insurance charge하기 시작하면은 그거 감당 못 합니다.
예.
진짜 이런 회사들은. 그리고 그죠?
원격 진료는 의사들이 시간당 돈을 차지하잖아요.
예.
그래서 insurance가 없으면 일회용 장갑을 하는데 오백 불씩 차지한다고요, 이 나라는.
음, 음, 음.
그죠? 일회용 장갑 꼈다가 벗었어요. 쓰지, 이거 한번 딱 잡고 버렸어요.
음. 음. 오백 불.
insurance가 없으면 오백 불이에요. 예?
<laughs> 예.
그 다음에 뭐 핀 하나 딱 썼다? 그럼 이천 불이에요.
음. 음.
그 다음에 배 갈랐다? 십만 불입니다.
예.
아, 예, 여러분, insurance가 없으면은. 그거 시작하게 되면은 아마 이 Teladoc, 아, 뭐 Teladoc이 아니라 이 tele 그 medicine 쪽은 굉장히 영향이 커질 겁니다.
Medicine.
앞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그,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소스가 이 많아야 되는데 계속 남아, 돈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억불 단위는 괜찮아요.
예.
근데 십억 불 단위로 조 단위로 가면은 세금을 물리게 돼, 돼 있습니다.
음. 예.
이 미국의 철칙이에요.
예.
키워서 먹는다.
그, 그렇죠.
미국은 항상 키워서 먹습니다.
키워서 <laughs> 맞습니다.
예. 뭐 몇, 몇, 몇억 불 이렇게 가지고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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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안 대죠.
예. 예.
나중에 커지면은 먹, 먹었을 때 먹, 먹, 내가 이렇게 세금을 어, 차지를 해도 비즈니스가 어느 정도 될 때, 근데 또 일, 일, 그때도 이제 있을 건데, 예.
음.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보, 아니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볼 때도 그렇지만 이게 기술을 볼 때 항상 그, 그 뭐 원격 진료가 유망하고 이런 기술이 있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좀 막 들어가시는데 사실상은 이렇게 겨-, 정부 규제나 정부 정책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너무 많거든요. 근데 대표적인 산업 중에 하나가 텔레헬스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굉장히 유망합니다.
예.
유망한 건 사실 그걸로 가야 돼요.
예.
하지만, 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될 거라는 거 오늘 강조를 하는 겁니다.
예. 어, 그 와중에 민정님이 커피값 한, 어, 쏘셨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뭐, 어, 뭐 이렇게, 뭐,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성의 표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막, 예, 뭐 돈이 뭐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걸 언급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좀 보람이 있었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그거, 그거로, 예, 그냥 그거로 뭐 우리가 떼돈을 벌, 벌진 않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리는, 예, 감사합니다.
잘, 잘 마실게요. 아니요, 그 감사하죠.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Dream Finders Home DFH.
예. 예. 저게 참 특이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저게 좀 더, 좀 더 다른 업체보다는 관심이 가는 게 이미 올라와 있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디에프에이치케이 한번 찾아보시고 얼마인지 저한테 가르쳐 주세요.
음,
어, 내셔널 홈 빌더인데 어떤 빌더냐면은 지금 새로 짓는 미국의 아파트나 이런 거 보면은 이십, 삼십 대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특성, 특성들이 많이 있어요.
음,
집에 우리 같은 old timer들은 집에 바비큐 그릴도 있어야 되고 뭐 수영장도 있어야 되고 다 집에 갖춰야 되잖아요.
음,
근데 그 multi family home은 그런 것들을 쉐어할 수 있는 거, 시간별로.
음, 음.
그렇죠? 아파 한국에 그, 그렇게 됐기 때문에 살기 굉장히 편하게 했는데 이 집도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구조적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바꿔주는. 어, 어.
그런 비즈니스는 한국은 아파트 요즘은 보니까 아는 지인이 무슨 아파트를 샀는데 거기에 그게 있대요.
그 음식 처리할 수 있는 그 관이 있어가지고 거기다 집어넣으면은 그 음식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요새 예, 예, 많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미국도, 미국도 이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밀레니엄 시-, 세대에 맞는 그 라이프 스타일은 기존 세대랑 좀 다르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 조금 장동원님 죄송 감사합니다. 박철이 <laughs> 막 쏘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그래도 성인데 그렇죠.
예, 예. 아, 그럼요.
말씀을 나눠주시 얼마나 예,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좀 customization을 많이 시킨 것 같아요.
음.
미국은 customization은 굉장히 비싼데 그렇게 가격을 그렇게 안 비싸게 customization을 한 것 같아요. 나무바람, 아, 바람나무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계속 주시면 안 돼요.
예.
<laughs> 근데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너무 성의고 어, 복 받으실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laughs> 계속 주시네.
예.
예, 써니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써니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아주 포지티브한 생각을 자-, 계속 하게 되네요, 여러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 저희가 좋은 데 쓸게요. 예. 그 다음에 그, 그래서 저 회사는 조금 우리가 내가, 제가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조금 <laughs> 긍정적으로 좀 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봐주시죠.
예.
이 세 개 회사, 어, ticker DRVN, 그 다음에 FOXWU, 그 다음에 DFH, 이거를 어, 보고 있다.
네.
어, I'm watching you.
예, 보고 있는데 사시면 안 되란 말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그, 그 이, 이거는 이게 저희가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보고, 이게 특히 이제 많은 사이트들이 있어요.
예. 예.
미국에. 그 중에 Seeking Alpha라고 있거든요.
예.
Seeking Alpha가 저도 가끔 이렇게 참조하는 데인데, 어, Seeking Alpha 우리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제가 말씀을 드-, 드릴게요. Seeking Alpha를 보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래서 우려가 돼서 저걸 기준으로 투자, 아, 투자에 기준을 점을 두게 되면은 엄청 위험합니다.
예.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걸 한, 한, 한 달에 이십오 불인가 내면은 저 Seeking Alpha를 해서 뭐 정보를 준대요.
음.
근데 분석해 놓은 자, 자료가 너무 미흡해요.
예, 그런, 이거 보시죠.
저거 가지고 뭐 판단하기가, 아니 뭐 income statement, 저, 자, 왜 제가 지금 말씀드리냐면은 왼쪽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게 뭐에 대한 내용이었냐면은 저게 에이치에이에 대한 얘기 같아요.
요게 보면, 예.
그죠? 아, QuantumScape, 죄송합니다.
QuantumScape.
QuantumScape인데 어떤 사람은 very bearish 팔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엄청 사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so so라고 그래요.
음. 음.
뭘, 뭘 보고 판단한 거예요? 이거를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 주린을 위해서 자기의 주관적인 개념을 많이 적용을 했기 때문에 저걸 믿고 투자했다가 큰일 납니다.
음. 예. 이게 misleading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죠.
큰일 납니다. 예. 저게 지금 misleading information이 너무 저게 많기 때문에 어, 저희가 저걸 보- 보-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음.
그냥 그, 그 커뮤니티예요.
음, 음,
그냥 어, 무슨 방? 주 무슨 방?
음. 어, 리딩방, 리딩방.
리딩 방이에요. 아, 미국 리딩 방인데 저걸 보고 기준점을 하면 큰일 납니다. 오른쪽 보세요.
예.
저희는 새로 IPO 들어온 것을 엔알이라고 처리해요.
어, 네.
저걸 분석할 수가 없어요.
No rate, no rating. 예.
No rating. 근데 지금 그 Poshmark에 보세요. 홀드 뭐라고 되어 있어요? 뉴트럴이라고 그러죠. 다시 얘기해서 홀드거든요.
예. 예.
아니, 사지도 않는데 무슨 홀드 시그널을 줘요.
음.
팔, 사지 말라는 의견을 주든가 아니면은 어, 사라는 의견을 줘야지.
음.
제 말 드리죠.
음.
뭘 기준으로? 기준이 없어요.
음.
펀더멘탈인지 테크니컬인지 그 업계에 대한 동향인지 지네들이 그 업계의 동향을 어떻게 알아.
음. 음.
그러니까 저걸 기준점으로 하게 되면 저, 그러니까 대부분 저런 식이에요.
음.
살아남은 사람 많고 팔라는 사람. 그리고 리뷰를 보면은 뭐 셀 의견도 있고 팔 뭐 있는데 기준점이 굉장히 아, 제각각이고 기준이 없고 그 다음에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제각각이에요. 예, 예.
리딩방처럼. 그렇기 때문에 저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오판하실까봐 미리 제가 선점에 말씀드립니다.
예.
저걸 참고를 해야지 저걸 기준으로 미국 주식을 사고 팔게 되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클 겁니다, 여러분.
예.
잘 나갈 때 몰라요.
예.
그게 뭐 어떤 거는 칠 퍼센트 올라가고 어떤 거는 같은 리스크에 어, 일 퍼센트 올라가고 다 올라가긴 해요. 근데 뭐 이게 major correction이나 뭐 크게 마켓이 변동이 올 때 저걸 기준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손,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미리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희는 이제 그러니까 Seeking Alpha 같은, 그러니까 뭐랄까, 이렇게 조금 신뢰, 아니, 물론 그 저 안에도 신뢰할 만한 정보도 있어요. 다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근데 열, 예, 그렇죠.
근데 어,
예. 신뢰할 만한 정보가 있는 거는 펀더멘탈이죠. 근데 펀더멘탈 analysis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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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분석한 게 없어.
예. 좀 부족, 예, 없어, 별로 이렇게, 예.
아무것도 분석한 게 없어. 넘버만 나와 있어.
네.
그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게.
음.
그거는 누구나 다 있는데 우리는 펀더멘탈을 보고 분석을 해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앞으로 비즈니스가 어떻게 될 것인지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그거는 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거는 뭐 더군다나 이제 Seeking Alpha는 또 영어잖아요.
얼마 팔았는지는 다 알 수 있잖아요.
English잖아요. English. 예.
예, 예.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예.
미국형님 우리 시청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기준점을 삼을 수가 있습니다.
아, 꼭 <laughs> 예.
그리고 저희가 오늘 Seeking Alpha를 언급을 했는데 다음에는 어 그러면 참조하면 좋을 만한 그런 사이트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어 우리 양경숙님 또 리차드 용, 어, 또 싱가포르, 와우, 싱가포르, 싱가포르에서 오셨, 싱가포르 달러.
예. 아, 그렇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예, 저 돈을 저 어떻게 딴 데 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시니까 주신데 언급을 지금까지 안 했어요.
예.
근데 너무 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이제 굉장히 섭섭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권은정님은 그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경숙님, 양경숙. 예, 저희가 그런 것, 그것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부자를 만드느냐, 그게 항상 저희의 미션이에요.
예. 저희가 고민입니다.
미션. 예.
미션입니다. 투스카니님 또, 어, 또 이렇게 선물 주셨고요.
예. 저는 나오는데 D, 예.
김동규님, 예.
오, 그러시네. 예.
예.
어, 이거 너무 이렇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명희님, 어우, 감사합니다.
이게, 예, 예, 예.
예. 써니님 아까 보내주셨고, 예.
꼭 언급을 해드리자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그게 일불이라도, 어, 여러분한테 그게 큰, 어유, 서수진님, 수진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아, 자꾸, 예, 예.
예, 예. 아니, 괜찮아요. 예. 예, 좋은 데 쓰면 돼요.
좋은데, 좋은데 쓰겠습니다.
예, 대신 저희가 돈 이제 쓰고 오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DRVN이라고 있죠. 아까 제가 언급한 게 지금 이십구 불 오십 전에 지금 돼 있습니다.
예, 연주, 예, 예.
이십구 불 오십 전인데 장기적으로는 뭐, 아니, 여기서는 하면 안 되죠.
예. 음.
다음에 좀 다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한번 설적, 실적 발표나 여러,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그렇죠. 저희가 업데이트를, 어, 이제 오늘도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 그, 이게 저희가 방송한 내용 중에 또 여쭤보고 업데이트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니까 한번 나중에 지켜, 그러니까 하지만 그게 지금 뭐, 뭐, 내일 다음 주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왜냐면 뭐, 지난주 언급했는데 다음, 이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시간을 두고 저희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네. 그러니까 왜냐면 어떤 회사를 실적을 보기 위해서는 최소 삼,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근데 질문을 보면은 대부분 지난주 언급했는데 왜 오월 말에 왔 <laughs>
예. 오 말이 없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이 이 시장이 생각하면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적으로 따다다다닥 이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미국에 사시는 분들 어디 기관에 가보십시오. 기관에 들어가시면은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립니다. 한 답답해 죽으려고 그래요.
아이고, 그럼요.
예.
예.
그죠? 미국에 적응 안 되죠?
음.
다 이유가 있어요.
예.
하나 처리할 때 확실히 처리한다고요.
그럼요.
예.
그 은행 가면은 한, 예.
실수가 없, 있기는 있지만 이 나라도 그 대신 그 프로토콜, 그러니까 대면할 때 그 걔네들이 따라야 되는 여러 가지 프로토콜이 정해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잔머리가 없어요. 미국은 잔머리를 굴릴 수가 없습니다. 딱 원칙, 원리 원칙대로 가야 돼요.
예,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원리 원칙대로.
음.
아, 현희님, 제가 아시는 분 아닌가?
아, 우리 현희님 계속, 예, 강, 예, 감사한 분이죠.
예, 현희님, 어, 계속, 예, 성수하십시오.
예.
예, 현희님. 제가 통화를 했나? 이메일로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저 대륙 기질이 있어야 된다. 미국에서 투자에 성공하려면은 대륙 기질이 있어야 된다.
음, 그렇죠. 예. 아, 그 좋은 표현이네. 예.
예, 멀리 보고 저 멀리에서 어떻게 뭐가 오는지 저 몇 마일 위에서 봐야지 이 땅을 보고 가면 안 됩니다.
미국, 미국에서 성공하면 대륙기지.
큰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음, 음.
그죠? 그걸 꼭
그리고 이제 뭐랄까, 이게 저, 그러니까 숲을 보는 그, 한 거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희가 바이든 방, 바이든에서 강조를 한 것도 저희가 숲을, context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하는 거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렇죠. 예, 지엠은 기관에서 셀 해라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석해 보니까 셀 개념이 많더라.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예.
그러니까 회복되는데 그거 투자할 바에는 딴 거 투자해라 이런 뜻입니다.
예. 네, 지엠이 최근 엄청 올랐어요.
예?
예, 엄청 올랐어요.
지엠?
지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예, 올 그러니까 sell 의견, buy 의견은 여러분들이 착각 저기 생각하실 게 뭐냐면은 sell 의견이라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일주일 새 이십이 퍼센트. 음.
근데 떨어지면 그만큼 떨어질 겁니다. 그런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것도 사실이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항상 모든 주식이 다 같은 속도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buy signal 준 것이 천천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음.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분 예, 예.
감사합니다.
저거 말씀 예, 말씀 주세요.
제이에이치, 제이에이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그, 그러고 보니까 저희 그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뭐냐면 우리가 지금 윤훈님 감사합니다.
윤호님 감사합니다. 예.
그 대륙에 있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미국 대륙에서 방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대륙 기질로 우리 합시다.
예, 우리도 대륙 기질이 있잖아요. 그죠? 뭐, 한국에, 제, 하여튼 세계에서 제일 큰 걸 만드는 데가 한국이에요.
예. 예.